자,
동치미. 자, 김장, 배추. 아, 절였습니다. 어이.
이건 배추 속에 하나씩 넣고.
음,
완전 폐사가 아니야.
음, 맛있다. 누나 뭐 하세요?
같이 하면 안 될까요?
뭐요?
마스크 좀 쓰고.
안 되겠는데요? 야, 쪽파.
깎아요.
이야, 깨끗하게 아주. 배추. 이거는 제 겨울 양식입니다.
아이, 두 마리야, 어떡하냐, 이거.
두 마리요?
어. 발로 밟을까? 두 마리야, 이 안에. 오, 손을 하면 안 돼.
아이,
아, 한 마리. 아이고, 놓쳤잖아. 어, 어떡해.
날라갔다. 에이, 날라갔다. 날라갔다. 오, 이거 왕팽이들.
어딨어? 안 죽이네. 어, 여기다 도망간다.
어, 어.
어.
아휴, 감도 잘라서 넣어야 돼. 감은 몇 개 넣었어? 네, 두 개 넣었어. 미원 이런 거 안 넣고
육수는 뭐, 뭐예요?
황태, 응, 황태, 표고버섯, 파뿌리, 또 뭐지?
황태? 황.
다시마, 또 뭐지? 어, 여러 가지 다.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갔네요. 건강식이네요.
어, 그래, 미원을 안 써.
음, 음.
저기 다, 저기 뭐야, 버섯을 많이 넣었잖아. 그리고
오, 다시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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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별게 다 들어갔네.
벌 잡는 사람들이야, 저 사람들은?
어.
잠깐만. 그래서 내가 저기 또 많이 잡았어. 굉장히 많이 많아.
아이씨, 왜 자꾸 나와?
표고버섯, 다시마. 와, 이거 제대로인데?
이거는 쟤네 주면 돼.
닭, 닭, 닭.
아롱이, 다롱이. 아니, 아롱이, 다롱이 줘야지. 이거 다
좋아해.
감, 생강, 마늘. 음, 뭐야, 이거?
언니 건 따뜻한 거네.
액젓?
응.
음, 새우젓.
섞어서 먹으면 되겠다.
여기다 언니. 음, 달다. 짠.
새우젓을 그래.
아유.
없다고 하죠. 어.
그건 설탕 물이지. 무조건 달아야지.
일단 요것만 넣고.
좀 더 넣어야지.
아니, 아니, 아, 그래. 제가 배추가 싱겁지?
음,
양품이야, 우리.
일단
아유, 우리 가방
음.
맛을 보고 하자고.
커피야.
어.
크림도 설탕도.
비벼, 이제?
응. 고춧가루 어디다 놨냐, 얘가? 너 조금 맵게 해달라 그랬지?
고춧가루 저쪽에 비비고.
영호야, 조금 맵게 해달라 그랬지?
네. 저는 매콤한 게 좋습니다.
여, 열이 너는?
비비고.
나도.
어, 그래? 야, 좀 살살 잘, 부드럽게.
아, 부드럽게.
음,
뭐 다루듯이?
뭐.
응? 아기 다루듯이.
그래야지. 아기 다루듯이.
아, 여자, 여자 엉덩이만 지금 자기만 줘야지.
난,
<laughs> 어. 이야. 이거 또 비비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습니다.
손을 자꾸 잘라도 되겠다. 응.
아니야. 저기다 놓으려고 등치미.
괜찮니?
응.
아롱이 저 어디 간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어? 안 가.
가는데, 봐봐.
이따 와.
어, 아롱이만 있었나 봐.
어쩔 수 없어.
간은 안 봐요?
아니야, 간이 이따 봐. 아직 다 안 들어갔어.
자, 또.
빼가 먹겠는데, 강아지도.
조금 물이 들어야 돼.
다롱, 초롱.
맛은 뭐, 얼마나 뭐, 싱겁지.
이거 이거는 앉아있는 거 봐, 뒤에서. 아이고, 이쁘라. 아, 둘이 있었구나, 그냥.
이건 고춧가루 반.
응, 그렇게 해야 돼. 그래야 김장이 잘 돼.
맞습니다.
너 젓갈 먹는 거 싫다 그랬니?
아이, 괜찮습니다. 마음껏 날개를 펼쳐보세요. 전 비비기만 하겠습니다.
제가 살았어, 배추가.
어디 타러 도망가나? 어디로 도망가?
잘 비벼갖고 이제 이걸 이제 내보자. 그리고 얘가 물이 들으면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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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숨을. 응, 그렇지, 그렇게 숨을 죽여.
누나, 나도 전문가입니다, 이거. 아유.
아, 알았어.
내가 최고 많이 한 게 한 이백 포기까지 잘라봤습니다, 아주. 거기다 비빌걸. 어?
여기다?
응. 우리 머리 너무 나쁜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다가 얘 스, 여기다 해야 돼.
꽉 찼잖아.
빙고.
아, 잘하면 돼.
응? 꽉 찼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다.
어, 누나, 기가 막히게 맛있겠다.
색깔이 진짜 예쁘다.
응. 야, 기가 막히게 맛있겠는데. 김장을 이렇게 여럿이 모여갖고, 어? 여럿이 해야지, 그냥 맛없는 것도 맛있습니다, 그냥. 아유.
헉, 홍시도 넣었어?
응. 별, 사과, 홍시, 뭐, 별거 다 들어갔어.
어, 어우, 너무 매워. 이거 너무 맵네. 파가, 이쪽 파가 되게 비싸.
아, 쪽파 잘 심었네.
그래, 잘 심었어.
거봐, 그, 뭐, 그냥 한 칸 한 칸씩 심어도 잘 났잖아.
아니, 근데 여기 이제 가늘지.
아니야, 난 이게 좋아, 가는 게. 굵은 거는 별로입니다.
너무 굵네.
됐어.
밭으로 가요, 밭으로.
우리 자연님이, 자연님이 절군 김치입니다.
여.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절궜어, 이게?
자, 싸 먹어봐봐.
일단 싸 먹어보고 맛있답니다.
여기다가 싸 먹으면 맛있지.
야, 마스크! <laughs> 저희는 코로나십구 쉽지도 않고
음.
뻥치지 마.
엄지야.
음.
하나 해봐. 안, 안 먹어보자.
잘 익었네.
줘봐. 줘봐.
뭘 잘 익어.
먹어봐요, 누나.
나 먹어보게. 아, 배추는 여기 맛있게, 여름 배추가 맛있는데.
아, 아주 잘 익었어.
그래, 나도. 나 이, 이걸 하라니까. 이씨.
와.
음, 먹을만하다.
그죠? 어머, 배추 맛있어, 누나. 짜지도 않고 딱 잘 절였네.
아니, 야.
음, 딱이다, 안 짜고.
음, 어. 그 대신, 그러니까 얘가 좀, 얘가 좀 짜잖아.
아니, 얘 짜야 돼. 얘가 살았어.
딱 좋아.
얘랑 얘랑 궁합이 맞아.
응, 응,
그러니?
응.
그러면 야, 더 간 안 해도 돼?
응, 하지마, 하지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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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좋아.
딱 좋아.
야. 음, 야, 이거 보세요. 이야, 이만해. 이야, 가리비. 제가 해산물 좋아한다 그래갖고, 소라 이렇게 아주 멀리서 사오셨습니다. 홍합. 이야, 끝내줍니다, 아주. 어. 이야, 잘 먹겠습니다. 또 짠! 이야, 이렇게 쫙 깔아놨습니다. 홍합, 소라. 이게 뭐지, 이게?
홍합은 그거 아줌마가 자연산이라고 맛보라고, 맛보라고 주더라고.
이게 자연산 같아, 보니까. 음, 가리비, 대합.
근데 홍합 좋아하는, 좋아할 줄 알았으면 홍합도 좀 사갖고 올걸.
이야, 이게, 이게 새조개인가? 아, 새조개는 아닌 것 같은데.
홍합은 산에 빠져갖고 안, 안 갖고, 안 사갖고 왔.
자, 와, 근사합니다. 아주. 한상. 제가 좋아하는 우삼겹을 아주, 이렇게, 오, 이만큼. 와, 참. 아주 지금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예. 이건 뭐야? 우와. 아, 잔치입니다. 잔치 오늘 아주. 누구 생일입니까, 오늘?
생새우, 생새우 넣었어.
생새우?
아니, 지금 장가 가는 날 아니야?
응, 깜빡 잊어버렸어.
나 오늘 장가 가는 날인가?
응.
<laughs> 누구한테 장가가?
아, 참. 그래, 없는데?
초롱이? 아니, 저 아롱이?
장가 갈 사람이 없네. 어.
곧 도착하겠지 뭐.
언젠간 오겠지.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이야.
온다, 이제 거의.
이야, 예술이다. 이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 와. 김치에다가 딱 싸먹으면 쑥배기에다가 끝내주겠네.
이렇게 구워 먹더라.
자, 하나.
이렇게 나 지금 주워 먹으래.
가리비 주장에. 전 막걸리 안 먹습니다.
야,
어우, 파까지.
응.
응. 그래, 이거 이렇게 구워 먹더라.
아.
아니, 신기하더라. 손 조심해.
음.
맛있냐?
야.
죽인다! 와, 야,
에이, 오늘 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어, 진짜 오늘 죽었다, 진짜.
어, 오늘 여러 작게 생겼네.
와. 응.
벌도 싹쓸이하고.
표고는 이거 저기서 따온 거야.
진짜 이게.
응. 키운 겁니다, 제가.
아, 딱. 이 포고야?
예, 그냥 드셔도 돼요.
포고 무슨 지색, 지색이 포.
이건 기름장 찍어 먹어야지 맛있는데.
아유.
이게 다 자란 건가?
아니야, 지금 크고 있는 거잖아.
음.
아,
향이 아주 기가 막히죠, 뭐.
맛있다.
음.
자연산을 어디다 갖다 대.
가리비 먹어봐. 먹어.
그래.
내 가위 안 갖고 왔어?
누가 절였는지 아주 그냥 잘 절였네, 아주 꼬독꼬독하게.
누가,
배추가 산으로 갑니까?
<laughs> 꼭 이게 사, 지금 산으로, 산으로 가려고 그러네, 산으로.
누가, 누가 절여? 지가 절였지.
아.
배추가 산으로 갑니까?
산으로 가냐? 고산으로 간다, 야, 배추가. 아유.
아니, 또 이런 게 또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안에 다 담글 수 있습니까?
아유, 뭐 충분하죠.
어이, 좀 해보신 솜씨입니다.
아유, 이렇게 해갖고 싹 한번 딱 해갖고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엎어서 놔라, 엎어서.
엎어요? 아니지, 뒤집어 놔야지.
엎어놔.
엎어?
이렇게, 이렇게.
전문가이십니까?
자, 아유, 전문가인데 또 이게 지역, 지역마다 틀려요, 이게.
아, 어설픕니다. 어설퍼.
예.
음, 꾹꾹 눌러주세요.
예, 지역마다.
양평 배추는
아유, 제 얼굴을.
네. 귀신 같은 손놀림만.
어, 좋아.
귀신 같은?
자,
조금 의아스럽긴 한데 어설픈?
아유, 오.
이 퍼센트 부족이야.
아, 이 프로 훌륭합니다.
아, 애매한?
그걸 좀 넣어야지. 그, 그, 색, 어, 됐다. 그 정도.
아, 여기저기서 자꾸 <laughs>
이 퍼센트.
잡어.
말씀들이 많으신 거 보니까 김장 처음 하시는 거 맞죠?
아유, 제가 많이 해본 게 지금 이백 포기까지 해봤습니다.
어쩌다.
어쩌다. <laughs>
말로만?
오늘 고사님 돌아가시는 날입니다.
아, 그냥.
고산 문화방송 많이 애용해 달라 그래.
<laughs>
자, 뒤집어.
그 내가 진행되라. 그지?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하면 이제 너, 너 여기 왔는 줄 안다.
뒤에, 야, 뒤에는 여긴 고춧가루 한 개
아니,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
아, 이게, 아유,
내가 그래서
원래 그러는 거야?
자,
생각하니까 고산 문화방송을 검색해보더라.
그래, 그럽시다.
요렇게.
자,
나도 그랬어.
자.
고삼 문화방송. 만나면 좋은 친구.
만나면 좋은 친구. 응.
고삼 문화방송했어.
아, 내 방송인데.
고삼 문화방송이라고!
야, 일단은 겉에를 이렇게 싹, 톡톡톡.
여기서 톡톡이야?
아, 여기 왜 톡톡톡이 왜 나오냐. 이게, 어? 여기 톡톡톡이 왜 나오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음, 아유,
아, 속에까지 하니까 여기, 여기! 이 깊이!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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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똑똑해! 속에까지.
불쌍한 우리 고사님. 아주 드센 누님들한테
제가 이렇게 삽니다. 아유.
그래도 되는 거지.
네, 제가 이렇게 살아요.
뭐 먹었으니 살아야죠.
아, 속에 깊이 넣으라고. 거긴 살아서 밭으로 간다고. 아, 진짜 맛 하나도 없겠다.
그게, 아니, 가야만 깐족깐족하지, 그요, 뭐, 어떡해.
속에 깊이 넣어.
그래요, 저기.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어디로 가지요?
안으로.
예, 산으로 갑니다.
아니지, 고산 문화방송으로 가는 거지.
그래, 고산으로 가면 되지, 뭘 그래.
자,
제대로 가는 거지, 그치?
저도 저도 이제 카메라를 놓고 묻히겠습니다.
응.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습니다.
어.
저기 열이야, 이것 좀 올려줘.
예.
아니, 이거 끼고 저거 뭐 산에 가면 되겠다.
비켜! 산에다.
응. 됐다. 야, 이거 물 많이 생기겠는데. 어?
물 많이 생길 거야. 얘가 살아, 살았으니까.
응.
어머!
그런데.
저거, 저거 안 넣었다.
뭐, 뭐 중간에 박아야 되는데.
뭐. 어.
박아주세요.
<laughs> 네가 얘기하니까
세게 박아버릴까?
네가 얘기하니까
얘, 얘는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야, 이거 밭으로 갈 것 같아. 어떻게, 어떻게 된 게.
나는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누나.
금방 먹는 건 괜찮아, 이게.
아, 진짜.
근데, 삼월달까지는 어려워, 이거는.
아이, 그때까지 가지도 않아.
아, 이거 저기 김치통에 넣을 거라니까.
땅에다가.
예, 우리
왕벌 왕벌이 내 앞에서.
또.